이것 좀 로딩이 길어지는 거 보니까, 아, 이거는, 아, 이거구나. 이건 괜찮아요. 이건 object만 쓴 거기 때문에. 자, The Shining 이라는 park를 받았습니다. 여기 왜, 이야, 미로? 와, 이 대박이네. 플래닛 코스터인 참고로 미로 놀이기구가 없어요. 음. 이야, 야, 고퀄. 고퀄 기대되죠? 어, 도로도 파놨어요. 어, 도로도, 일, 플래닛 코스터에는 이런 도로가 없습니다. 예, 다 자기가 만든 거예요. 여기에, Wait, stop here. 음. Please before you enter the attraction, read this. 어, 어트랙션 타기 전에 이거를 좀 봐주세요. 이거는 호러코스터, horror movie를 베이스로 한 코, 호러 코스터대요. 어, 만약 당신이 Saw the Movie 원을 어? 보지 않았다면, 어, read the sign in the queue. 아, 여기서부터 해석 안 돼. 어. 이거 for young kid 어쩌고 써있는 거 보니까 애들한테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요. 어, 밤으로 보면은 아주 베스트하답니다. 어, 또 music도 있고, 어, 음, 그 description에서 뭐 찾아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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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자, 아, 아주 친절해. 아, 설명 너무 친절해, 제작자. 제작자 아주 설명 친절하고요. 아, 해석이요. 해석. 해석 나중에 편집본 올리면은, 예, 댓글에 달아주세요. 제가 메인으로 올려드릴게요. 자, 아무튼, 어. 아, 이것도 느낌 쎄한데. 이거 어린 친구들도 많이 보는 플래닛코스터 방송에, 어, 꿈과 희망찬 것만 보여줘야 되는데, 이런 안 좋은 거 자꾸 보여주면 되나? 몰라. 아무튼 받았으니까 가자, 얘들아. 자, 어, 근데 건물 퀄 좋은데? 오, 건물 멋진데요? 괜찮죠? 음. 이쪽에는, 어, 뭐 제설차도 보이고, 어, 굉장히 본격적인데요? 지하인가? 저긴 뭐지? 자, 아무튼 길 따라 고속관광, 예, 길 따라 한번 갑시다. 길 같아 보이는 거를 따라가면은 뭐든 있겠죠? 여기 이 뭐죠? 어, 저기 까마귀, 까마귀 근처에서 이렇게 노래를 부르고 있네. 자, 출구, 출구 이렇게 있고요. 화장실도 있고요. 어, 이거 내부가 상당히 본격적인데? 내부 좋아요. 자, entrance, The Shining entrance. 자, 들어갑시다. 야, 내부 멋있어. 내부 좋아. 내부, 내부 대박이야. 내부 대박이야. 자, 여기도 뭐 써있어요. 자, 이것도 해석해서 좀 달아주세요. 아, 나중에 댓글로. 어, Welcome to the Overlook.
Hotel. 어, we are closed in the winter as uh, people cannot reach our hotel. 뭐 또 써있네요. 음. 그다지 중요한지 중요한 문구는 아닌 것 같아요. 자, 또 들어가 봅시다. 뭐, 뭐 이렇게 뭐 말이 많아. 이거 설명 설명이 이렇게 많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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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뭐, 뭐, past, overlook, has, 어, a lot of history, 어, some of that history is not so good. 네, 나중에 댓글로 달아주세요. 영, 영어 잘하시는 분들, 예, 이런 거 좀 재능 기부 좀 해주시면은, 저는 일본어로 재능 기부 하잖아요, 여러분한테. 얼마나 좋아요. 서로서로 상부상조하고. 네. 또 뭐, 뭐라고 하는 거니? 자, 아무튼 뭐, 또 여기도 뭐 써있네요. 어, 됐어, 됐어. The Shining. 자, 드디어 coaster로 왔어요. 어. 야, coaster 빠르니까 괜찮겠다. coaster 빠르겠죠, 분명? coaster는 빠를 거야. 자. 왜냐면 급발진 coaster이기 때문에 수치는 굉장히 안 좋고요. 탑승 시간은 육십육에 삼십육이니까 육 분 정도. 예. 육 분짜리, 육 분짜리 coaster고요. 비지엠, 예, 비지엠 세팅 잘 돼 있죠? 비지엠 넣어놨어요, 미리. 자, 일단 수치가 굉장히 안 좋은 걸 보니까, 예, 타는 놈은 없을 것 같네요. 아, 나중에 이게 동영상을 한 번 올리면 편집이 안 돼요. 예, 동, 유튜브 정책상 한 번 올린 동영상 편집이 안 되기 때문에. 자, 아무튼 됐고, 바로 갑시다. 자, 이것도 호러코스터인데, 갔다 올게요. 오, 야, 이거 레일 안 보이게 해놨다. 야, 대박이다, 대박. 마치 영화 시네마 카메라가 움직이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오, 조명. 오.
I fear you will have to deal with this matter in the harshest possible way, Mister Torrance.
어이. 아니, 왜 플래닛코스터로 다른 게임을 만들지, 다들?
I fear that is the only thing to do.
뭐야, 뭐야, 뭐야. 아, 기분 나빠, 대사가.
There's nothing I look forward to with greater pleasure, Mister Grady.
대사가 뭔지 모르지만 기분 나빠. 여긴 뭐지? 뭐야, 뭐야, 뭐야. 아니요, 저, 저 준비 안 됐어요. 어. 아니요, 아니요, 저 준비 안 된 것 같아요. 저, 죄송해요. 저 준비 안 된 것 같아요. 그냥 갈게요, 다시. 어, 뭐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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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왜, 왜, 왜 가? 가지마. 아, 앞으로 가지마. 짜증나니까, 씨. 와, 근데 트리거 잘 썼네, 진짜. 야, 이거. 아, 간단한 트리거인데, 진짜.
We're gonna make a new rule.
오.
Whenever I'm in here, you hear me typing.
오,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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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뭐라 써 있는 거예요?
Now, whether you don't hear me typing, what the fuck you hear me doing in here when I'm in here, that means that I am working.
안 보여, 안 보여. 어, 뭐야, 뭐야.
That means don't come in.
아니, 진짜 요즘 플래닛코스터 하는 사람들 다 어디, 저기, 좀 약을 마시고 하나요?
Why don't you start right now? Fuck out.
아, 다들 좀 이상하가. 뭐야, 뭐야. 기분 나쁘게 이거 뭐야. <laughs> 다들 약 한 사발 만들고 제작을 하나? 플래닛코스터? 되게 이상하네? <laughs> 어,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그 작품 이름이 샤이닝이잖아요. 더 샤이닝. 오, 깜짝이야. 어, 뭐야 뭐야. 어, 되게 귀엽네. Come Play with Us.
My girls, sir, they didn't care for the Overlook at first.
이거 샤이닝이라는 영화 있지 않아요? 예전에 옛날 공포영화 중에 굉장히 유명한 공포영화 중에 샤이닝이라는 공포영화가 있거든요.
One of them actually stole a
그거 모티브로 한 것 같은데?
and tried to burn it down.
소우뿐만이 아니고?
But I corrected them, sir.
샤이닝이라는 공포영화, 어씨! 오. 와. 와, 대박. 와, 대박. 미쳤다, 진짜.
And when my wife tried to prevent me from doing
맞죠? 예, 네, 샤이닝이라는 공포영화가 있어. 그거를,
corrected her.
그거를 모티브로 했어, 이게 보니까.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그게. 와, 따마, 진짜 너무 싫어. 왜 플래닛코스터 이런 거 만드는 거야. 아, 진짜 싫어, 이런 거. 아, 왜 이거 칠 세 이용가라고, 이 게임. 아, 이런 거 진짜 막 왜. 아, 진짜 너무 싫다, 이거. 와, 근데 분위기 미쳤네. 와, 이거 빠져드네. 아, 진짜 고퀄인데? 오. 아, 이것도 다 죽는 건가, 설마? 우리를 지그시 노려보고 있어요. 어, 맞아요. 그 도끼로, 도끼로 문 찍는 영화 그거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 장면. 뭐지? 브금 안 좋아. 브금 안 좋아. 비지엠, 비지엠 안, 아, 너무 싫어. 아, 거미, 씨. 아, 진짜 object 이렇게 쓰지 말라고, 씨. 어.
Little pigs, little pigs, let me come in.
와, 이거, 이거 타다 심장 떨어져 죽어요, 진짜. 아, 아, 이거 그 문, 문 부수는 그 장면인가?
Not by the hair on your chinny chin chin. Then I'll huff, and I'll puff, and I'll blow your house in.
문 부수는 그 가장 유명한 그 장면인가요, 샤이닝에? 또 막 대사 치는데? 맞네, 그 문 부수는 장면 그건가 봐. 어우, 그야, 깜짝이야, 씨. 야, 근데, 아, 근데, 진짜 무섭게 잘 만들었다. 와, 오, 야, 연출 대박이야. 오, 뭐야, 뭐야, 뭐야. 아, 이제 도망치는 건가요? 와, 근데 레일 엄청 잘 감췄다, 이거. 와, 대박, 대박.
야, 진짜. 와, 다른 의미로 퀄리티가 미쳤네, 이거는 또. 아니, 이 제작자는 근데 만들면서 안 무섭나요? 어. 마, 아, 아까 잠깐만, 이거 아까 그 미로 아니에요? 그 미로 맞나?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천장이 동굴이 보이는데, 아유, 그 게임 멈췄다. 씨. 아, 다행이다. 에이엠디 엔딩 날 뻔했네요. 자, 저 왼쪽에 립, 립 잭이라고 써있는데, 잭을, 잭을 위해, 어, 잭에게 조의를 표합니까? 아까 그 미로 아닌 것 같아요. 지하에 있는 다른 미로예요, 이거는. 음. 와, 이거 아예, 아까 우리 맵에서 봤는데 이걸 여기 이렇게 들어오게 하네? 와, Thanks. 이야, 이거는 진짜 한편으로는 대단하네, 진짜. 아니요, 레일 감추는 건 트리거에 있는 게 아니에요. 겹치기 써가지고 그 위에다 덮은 거예요. 겹치기 써가지고 덮은 거고, 그러니까 플래닛코스터 옵션 중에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잠깐 말씀드리는데, 이 설정해 보시면은 컨트롤에 이거 물체 배치 컨트롤인가 게임인가? 아, 여기 있거든요. 이거 충돌을 싹 다 비활성화를 하시는 게 좋아요. 다른 작품 볼 때. 다른 작품 볼 때 이거 컨트롤을 저기 싹 다 비활성화 하면은 가끔 이거 겹치기 쓰는 제작자들이 있어가지고, 예, 되도록이면은 겹치기는 활성화를 그냥 풀어버리면은, 예, 편합니다. 안 그러면 이상하게 보일 수가 있어요. 자, 아무튼 코스터는 급발진 토크 코스터 게임, 네, 뭐 샤이닝인데, 자, 아무튼 묵언수행. 아, 묵언수행. 아, 떨린다. 아, 모니터 끄고 올까? <laughs> 육 분, 육 분간 잠시 자리 좀 비울까요? 자, 아무튼 묵언수행 출발합니다.
I fear you will have to deal with this matter in the harshest possible way, Mister Torrance. I fear that is the only thing to do.
There's nothing I look forward to with greater pleasure, Mister Grady.
And we're gonna make a new rule. Whenever I'm in here, you hear me typing. Whether you don't hear me type, what the fuck you hear me doing in here when I'm in here, that means that I am working. That means don't come in. Why don't you start right now?
Hello, Danny. Come and play with us. Come and play with us, Danny.
My girls, sir, they didn't care for the Overlook at first. One of them actually stole a pack of matches and tried to burn it down. But I corrected them, sir.
Forever and ever and ever.
And when my wife tried to prevent me from doing my duty, I corrected her.
I dreamed that I, I killed you again. But I didn't just kill you. I cut you up into little pieces. I must be losing my mind. A little slow tonight, isn't it? I wish we could stay here forever, ever.
Little pigs, little pigs, let me come in. Not by the hair on your chinny chin chin. Then I'll huff, and I'll puff, and I'll blow your house in. Here's Johnny.
야, 대박, 대박. 근데 진짜 잘 만들었다. 잘 만들었다. 이거 샤이닝 영화 재밌게 보시는 분들은 진짜 감탄할 수밖에 없겠는데요. 아, 근데 대박, 대박. 진짜 잘 만들었어요. 음, 트리거도 너무 좋고. 아유, 어디 갔니? 카메라 또 튀었다. 트리거도 너무 좋고, 이 밖에 뭐 만들어 놓은 거 하면 뭐 트랙, 심지어 트랙을 여기다 다 감춰놨거든요. 지금 클릭이 안 되는데 이걸 겹치기 써가지고 땅에다가 이렇게 숨겨놓듯이 만들어가지고 운행을 하게 할 수가 있거든요. 어, 그런 거 보면은 여기 보면은 그냥 평범한 아무런 뭐 열차 안 다니는 것 같은 그냥 평범한 길인데 여기로 다 열차가 다니게끔 해놨죠. 어, 진짜 야, 표현 능력이라던가 이런 게, 오, 씨, 아, 깜짝이야, 씨. <laughs> 번개가 왜 쳐, 갑자기, 씨. 아, 진짜. 아, 씨, 이런 거, 이런 거에도 진짜 쫄고 내 체면이 뭐가 되냐. 아, 미치겠네. 자, <laughs> 아무튼, 예. 어, 진짜, 진짜 잘 해놨어요. 아, 진짜 뭐, 더 뭐 표현할 방법이 없네요. 제가 뭐 샤이닝 영화는 안 봤지만 그 도끼로 문짝 부수는 건 알거든요. 하도 저기 유명한 뭐 클리셰라고 해가지고 뭐 이렇게 소개가 되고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예, 그래서 되게 아무튼 야, 영화를 보셨다면은 이 코스터는 진짜 완벽하다라고밖에 표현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예, 정말 잘 만들었습니다. 더 샤이닝이었습니다.
It's time to blink and wink to the girl with the glamorous things. We feel like nightclub kings.